안녕하세요. 좋아 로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는 결과값으로 십이, 십삼, 십사의 흐름을 한번 훑어볼까 해요. 음, 이거는 이십육 번이 나온 다음에 일 등 번호들을 다 적어 보았습니다. 예전에는 뭐 이십 년치를 다 적어서 영상에 올렸었는데 그러다 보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다 보니까 최근에 나온 번호만 적어봤습니다. 최근에 나온 번호 딱 두 장 분량만 적어봤어요. 음, 딱 두 장 분량만 적어봤을 때 어떤 리듬이 있지 않을까? 여기서 어떤 패턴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그 패턴을 만약 찾는다면 일정한 규칙으로 이어진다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가능성으로 한번 봤어요. 십이, 십삼, 십사가 어쩌면 나올 수도 있겠다고 예측을 했던 거는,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음, 여기서 일단은 이 아이들이 뭐 샌드위치도 만들고 뭐 어떻게든 조각을 만드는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뭐 토스트도 만들고 뭐 이렇게 가지가지 하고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 안 나오면 음, 화낼 거야. <laughs> 그 패턴입니다. 안 나오면 화낼 거야. 자, 보겠습니다. 자, 사구에서 일구를 뺄 겁니다. 일단은 여기는 사구 마이너스 일구를 할 겁니다. 사구에서 일구 이렇게 했을 때 이런 토스트가 한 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모양새가 있더라고요. 자, 보겠습니다. 십일 번에서 육을 빼면 오 번인데 사 번으로 갔습니다. 이십육에서 십이를 뺐는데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나왔네요. 이렇게 두 번이 갔기 때문에 안 갈 수가 없는 형국인데 십구에서 육을 빼면 십삼 번입니다. 그래서 십이, 십삼, 십사를 일단은 잡았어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두 번밖에 안 간 거죠. 그렇다면 좀 약하다. 좀 근거가 있어야 된다. 이게 좀 그럴싸하게 들리기 위해서 아니면 가능성을 보기 위해서는 과거에 어느 정도의 흐름이 있어야 아, 이거는 가능성이 있겠구나 예측을 할 수 있죠. 그래서 과거를 우리는 봅니다. 과거를 일단은 이런 직사각형의 의미를 뒀어요. 음, 정사각형이든 직사각형이든 어떤 리듬을 정기적으로 몇 회 이상 꾸준하게 이어져 주는 흐름이 있다면은 괜찮을 것 같다 해서 봤는데, 자, 보겠습니다. 여기, 이, 이때로 가보겠습니다. 요 간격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다섯 번 동안 일정한 규칙으로 가는 게 있었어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삼 구에서 일 구를 뺍니다. 삼 구에서 일 구를 뺍니다. 자, 삼 구에 있는 아이에서 뺄게요. 그러면 십칠 번입니다. 음, 십육, 십칠 번입니다. 자, 근데 십팔 번 같죠? 이십이에서 십이를 빼면은 십 번입니다. 구 번 같죠? 삼십사에서 구를 빼면은 이십오예요. 이십육이 같고, 이십육에서 팔 번을 빼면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 같네요. 연번 하나 더 보너스로 줬습니다. 해서 요렇게 가서, 자, 보겠습니다. 음, 구에서 사, 육을 빼면 삼 번인데 사 번까지 갔어요. 그래서 여러 번 가고 있죠. 요렇게 해서 직사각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의 흐름이 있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아이는 지금 두 번밖에 안 갔으니까 예전 흐름이 강하다면은 이 세 번을 향해서 이게 네 번, 다섯 번까지 가주지 않을까? 이 아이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을 가서 완성이 됐으니까. 근데 여, 이것도 좀 약하다. 더 단단한, 어, 밑받침이 필요하다. 그렇게 느껴져서 또 가봤어요. 과거의 흐름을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요 제 포인트는 요 다섯 번의 포인트를 뒀어요. 그러니까 일정한 흐름으로 이십육 번이 온 다음에는 다섯 번이라는 저 포인트를 두고 일정한 흐름이 이어져 주는 것 같은 느낌. 일단 여기 다섯 번이 있었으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있었고, 자, 보겠습니다. 음. 또 다섯 번의 흐름이 있지 않나 해서 또 찾아봤습니다. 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요 토스트를 보겠습니다. 이때는 다시 사구에서 일구로 갑니다. 사구에서 일구, 다시 사구에서 일구로 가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다시 반복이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서 어떤 흐름이 있느냐? 다시 사구에서 일구를 뺀 값이 다섯 번 동안 일정하게 갔다는 거죠. 리듬을 타주고 있다는 얘기죠. 요렇게 조금씩 바뀌면서 사구에서 일구, 삼구에서 일구, 사구에서 일구 하면서 한 번 리듬을 타면은 연장 다섯 번씩 가고 있다는 얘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어쩌면 이것도 가능하지 않을까? 한번 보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육에서 일을 빼면 이십사입니다. 이십오 나왔네요. 삼십일에서 십삼 번을 빼면 십팔 번인데 나왔어요. 이십 번에서 오를 빼면 십오인데 십사 나왔고, 십팔 번에서 삼을 빼면 십오, 십사 나왔네요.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삼십삼에서 십사를 빼면은 이십 번, 십구 번인가요? 십구 번인데, 자, 십팔 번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다섯 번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멈춰졌죠. 어김없이 여섯 번째 가니까 멈추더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포인트가 요 다 어떻게 돼서인지 그 구 위치만 다를 뿐이지 다섯 번의 흐름이 가주더라. 그래서 한 번 더 가봤어요.
끈질기게 한번 가봤어요. 과거의 흐름이 만약 이십육 번이 온 다음에 일 등 번호에서 이 흐름이 긴다면은, 아, 어쩌면은 십이, 십삼, 십사 중에 한 번 오지 않을까? 예, 한번 볼게요. 다시, 어, 토스트를 언제까지 가는지 한번 볼 겁니다. 자, 이번에는 육구에서 이구를 빼는 토스트를 만들 겁니다. 음. 자, 이번에는 육구에서 이구를 빼는 토스트를 만들 겁니다. 아, 자, 오구입니다. 오구. 오구. 오구에서 이구를 뺄 겁니다. 오구. 오구에서 이구를 뺄 겁니다. 그러면 삼십이죠. 삼십육에서 사를 빼면 삼십이. 삼십이를 나옵니다. 삼십육에서 십 번을 빼면 이십육. 삼십구에서 이를 빼면 삼십칠 나왔습니다. 그죠? 다시 가겠습니다. 사십일 번에서 이십육을 빼면은 십오죠. 십오 번인데 십육 번 나왔죠. 그러면서 삼십칠에서 육을 뺍니다. 삼십일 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다섯 번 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여섯 번째 가니까 어김없이 그 흐름이 끊어져 주더라. 그러면 지금 이 아이도 딱 다섯 번 간 거예요. 그죠? 다섯 번씩 가주고 있고, 여기도 참 삼 차이 나는 거죠. 여기는 이, 이 차이 나는 수, 여기도 삼 차이 나는 수, 여기도 삼 차이 나는 수. 음, 그죠? 자, 보겠습니다. 했을 때 일정하게 한 번 흐름이 들어갔다 그러면 다섯 번은 가더라. 그러기 때문에 이 아이가 가능하지 않겠나? 여러분들이 이거 데이터를 제가 다 적어놨으니까 혹시 다른 흐름이 있, 있는지는 않은지 한번 더 찾아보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가능수를 십이, 십삼, 십사로 잡아봤고, 우리가 여러 가지 패턴이 있었는데 저 아이의 패턴이 나왔던 게 없나 한번 더 찾아봤습니다. 자, 이겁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패턴이죠. 세로 연번 이십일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이십 번이 온 케이스만 다 적어놓고 우리를 번호를 예측했는데, 저번 주에는 어, 이십 번대가 멸하지 않으면 이십일 번이 세 번 연속 나오는 게 있어서 그때 우리 이십일 번을 그냥 가져가는 패턴이었었고, 이십일 번이 상당히 당번이 나왔던 패턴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당번이 나왔기 때문에 이 아이를 한 번 더 가지고 온 거고, 이 아이의 흐름을 보니까 이십일 번이 온 다음에 이십 번으로 그 다음에 이웃수가 나온 흐름인데 그때 보너스 볼끼리 뺍니다. 보너스 볼끼리 뺀 값이 나오고 있어요. 이십사 번에서 이십 번을 빼면 사 번이죠. 사 번이 그냥 나오네요. 영향을 주고 있어요. 이십일 번에서 이십이 번, 일 번이 그냥 나왔네요. 삼십칠 번에서 십칠 번, 십구 번, 이십 번인데 이웃수 나온 거죠. 그러니까는 삼십 번에서 십칠 번을 빼면 십삼 번 똑같아요. 십이, 십삼, 십사. 아, 이 흐름이 만약 이어져 준다면, 그래도 우리가 어, 이 샘플 하나만 봤을 때는 그렇게 머리에 많이 남지 않는데 그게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 보면서 하나 더 볼게요. 이거는 아, 우리가 여기서 패턴 두 개가 나왔어요. 숫자가 여섯 개가 나올 때는 여섯 개 중에 하나 정도 가능성 우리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혹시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또 하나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음. 이 아이는 뭐냐면 이십일 번이 이십 번으로 이월 됐을 때 그 다음에 나오는 일 등 번호는, 자, 보겠습니다. 사구에 있는 아이. 사구에 있는 아이가 자기 자신이나 이웃으로 가는 흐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참 안 그래도 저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가져가려고 했는데 천 회에 걸려 있는 거 아닙니까? 오십이 회하고 오십이 회에 삼 구에 나온 아이를 어, 합하면 이십삼, 이십이 번인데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그래서 우리가 가능수에 가져가는 수예요. 이십일 번, 이십이 번이 그냥 여기서 한 번 더 겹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이런 패턴에서 사구에 나온 아이가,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십구 번이 삼십구 번으로 갔고 삼십칠 번이 삼십육 번으로 갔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두 번밖에 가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십일 번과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을 가능수로 가져갈 거기 때문에, 아니 가져가고 싶은 분들, 가고, 가, 갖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가져가실 거기 때문에 요렇게도 해보니까 그 유사한 번호가 겹치더라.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해서 지금 사구가 이십일 번입니다. 그래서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렇게 또 겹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겹치는 케이스, 그리고 이 아이들이 만약에 십이, 십삼, 십사가 지금 계속 겹치고 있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그러면 또 다른 걸로도 한번 봐볼 거예요. 다른 거. 이거는 이십일 번이 나왔을 때, 이십일 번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일 등 번호를 놓은 거고, 이것도 토스트 패턴이라 해서 영상을 했던 겁니다. 이거는 사구에서 십구를 뺀 값이 이십구. 그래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 번이 가능수로 잡혔던 패턴이에요. 자, 그러면 마침 여기가 십이 번이 붙어 있더라고요. 육하고 십이. 그러면 십이, 십삼, 십사면은 이 육 번 다음에 십삼 번이나 십사 번, 십이 번이 올 수, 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좀 붙어 있더라고요. 자, 볼게요. 육 번을 따라가겠습니다. 육 번. 육 번 갔죠.
육 번을 갔더니 십삼 번이랑 붙어 있죠. 그리고 육 번을 따라갔더니 십삼 번이랑 강하게 붙어 있습니다. 예전에 붙어 있던 애들은 다시 붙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십삼 번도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 보이고, 그러면 십사 번이 지금 남아있죠. 그러면 다시 육 번을 따라갈 겁니다. 다시 붙어 있죠. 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 육 번이 이렇게 십이 번 이렇게 붙어 있죠. 붙었던 애들이 또 여기도 십이 번 붙어 있고, 그래서 십이 번이 십이 번으로 다시 이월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붙었던 애들, 잘 친하게 따라다니는 애들이 잘 따라다닙니다. 육 번하고 십이 번 이렇게 잘 친구처럼 같이 다니다가 여기 당번으로 왔죠. 육 번하고 십이 번. 그쵸? 그러면 우리가 과거를 봤을 때, 아, 십삼 번이나 십사 번, 십이 번이 이 아이랑 잘 붙어 다니고 있긴 하구나. 가능수로 안 넣을 수가 없는 상황이구나. 예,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이렇게 흐름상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십이, 십삼, 십사에 대한 흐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영상 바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